자, 요즘에는 나라에서 각 개인당 이 년에 한 번꼴로 해서 이 건강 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죠. 근데 과거에는 저희가 이 건강 검진이 이 보험 적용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적지 않은 금액을 내고 우리가 친히 이제 검진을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검진을 받다 보면 이제 의사로부터 때로는 우리 건강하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기도 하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예상치 않게 어떤 몸 안에 질병들이 이미 시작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사로부터 들을 때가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여러분 건강검진을 마치고 의사를 만나서 상담을 하는 가운데 아, 당신은 이미 암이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그런 얘기를 여러분이 들었다 하면 어, 반응이 어떻게 나올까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를 아마 힘들 것입니다. 받아들이기를 원치 않을 것입니다. 내가 이제, 이제까지 건강하게 이렇게 지내왔는데 내 몸에 암이라니 나는 인정할 수 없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비록 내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내가 듣기 싫은, 또 치료받기 싫은 상황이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내 몸 안에 질병이 생겼고 그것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의사의 말을 들어야 되고, 그리고 그 치료법에 따라서 치료를 받는 것이 아마 지혜로운 사람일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인간들을 향해서 어쩌면 이와 같은 사형 선고를 하셨다. 여러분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읽었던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우리가 읽었는데요. 자, 십 절부터 보시게 되면, 십 절부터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팔 절까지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 거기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없나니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없나니를 십팔 절까지 있는 부분을 세보니까 일곱 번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자, 성경에서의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 숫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자, 이것은 인간의 완전한 타락, 자, 인간이 완전히 망가졌다.
그렇게 해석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느 일부분만 망가진 것이 아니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아무 쓸데없는, 쓸모없는 그러한 정말 모습으로 우리가 망가진 상태다. 그렇게 이제 성경이 우리 인간에 대해서 지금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에 대해서 사실은 인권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되게 싫어하는 말이죠. 왜냐하면 인간의 권리를 굉장히 높여야 되고 또 인간 안에 있는 능력을 이렇게 최 극대화시켜야 하기 때문에 자, 인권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이 성경의 주장에 대해서 강한 반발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인권 운동을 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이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반감을 갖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 사회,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마음을 심어주죠. 너는 괜찮아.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괜찮은 사람이야. 내 안에 굉장한 능력이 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 안에 실제적으로 안에 있는 질병은 덮어준 채 그것을 포장하여서 마치 굉장히 뛰어난 존재처럼 우리를 높이 세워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 스스로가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는 존재로 그렇게 우리를 착각하게 만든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인 것이죠. 근데 여러분, 사실 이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지금 우리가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이 지금 조금 있으면 암이 말기가 돼서 거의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목숨을 잃은 처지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않고 그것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오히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오히려 위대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갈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보다 조금 모자라다 싶으면 그 사람을 향해서 눈에 핏대를 세워가면서 비판을 하기도 하고, 또 자기보다도 못하다 싶으면, 아, 자기보다도 월등하다 싶으면 열등감을 가지고 있어서 그 사람을 오히려 비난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 절 말씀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이 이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장 부분과 이 장, 이 장 부분에서도, 로마서 이 장, 삼 장 부분에서도 그 부분이 계속 언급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자, 유대인들의 생각은 선민 사상에 가득 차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맞는 말이죠. 하지만 자기들이 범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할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께로부터 찾을 권리만 지금 누리겠다고 하는 주장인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들은 이 바벨론 포로가 되기 직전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택했는데 절대 하나님 우리의 바벨론 포로 보내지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외치고 있는 예레미야, 뭘 외쳤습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가 거기 순순히 항복하고 그곳에 가서 자, 자녀도 낳고 어, 생활할 준비를 하라 라고 예레미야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선택하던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하느냐 그러면서 이 예레미야를 매국노 취급하면서 그를 죽이려고 그렇게 괴롭히는 그 사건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선민 사상이 계속해서 따라다닌 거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세계를 두 민족으로 구분하죠. 하나님이 택한 유대인 우리와 그리고 택하지 않은 다른 나라, 그걸 헬라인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두 민족을 이렇게 구분을 하면서 자기들과 그 민족은 전혀 다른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런 생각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하면 여러분 굉장히 머리가 좋죠. 그리고 돈도 많죠. 그 머리가 좋은 그 능력과 돈이 많은 그 힘을 가지고 그들이 좋은 일을 하면 좋겠는데, 정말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중독으로 몰아가고 잘못된 길로 몰아가는 그러한 일들을 계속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뭐 포르노를 만들어서 계속 퍼뜨린다든지, 아니면 게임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떤 중독된 어떤 게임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계속 사람들로 하여금 병들게 한다든지, 자, 그렇게 해서 자, 그들이 이렇게 하는 원인은 뭔가? 바로 우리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 너희들은 하나님이 버린 족인, 버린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사는 것이 마땅하다 하면서 이제 그들이 그런 선민 사상에 젖어 아직까지도 지금 살아오고 있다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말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졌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이 전파되어졌고, 또한 그들이 실상은 인정하지 않지만 또 내세우는 게 뭐가 있냐면 바로 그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나셨다. 이런 모든 것들이 그들을 우월하게 만드는, 그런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우리는 비교가 되지 않은 존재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이것을 간파하고 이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아주 혹독하게 비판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자, 구 절 보십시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했다. 이미 성경이 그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반면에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 자, 사도 바울의 고백을 여러분이 성경에서 몇 군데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 또 나는 만삭되어, 만삭되지 못하여 태어난 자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다가 그의 이제 말년, 거의 죽기 직전에 기록되어진 디모데 전서에서는 자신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아, 나는 죄인 중에 우두머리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그럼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까? 아, 사도 바울이 이제 사역의 연륜도 깊어지고 또 사, 사역의 영향도 많아지고 그를 따르는 사람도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사도 바울의 마음이 교만해져서 이제 말년에 뭐 예를 들어서 교회의 헌금을 착복을 했다든지 아니면 어떤 이성의 문제를 생, 문제를 일으켰다든지 뭐 이런 아주 중대한 문제가 그에게 발생이 되어서 아 그래서도 이렇게 하나님이 택한 또 사람이니까 그에게 그 잘못을 깨닫게 하고 그래서 회개하는 과정 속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했느냐 하는 것이죠. 아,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일생의 삶을 보게 되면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전생애를 복음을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기에도 그가 죄를 지을 시간이 있었을까? 물론 당연히 그는 연약하여 넘어질 때도 있었겠죠. 사람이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믿기 전에, 만나기 전에 그 죄악들을 그대로 짓고 있었는가? 그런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왜 그가 이렇게 고백을 했겠는가?
여러분, 이 공간 안에 지금 이 형광등을 꺼보십시오. 그러면 캄캄한 칠흑 같은 어둠이 오겠죠? 옆에 누가 앉았는지 잘 모릅니다. 옆에 사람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잘 모르겠고. 그러다가 다시 이 형광등을 켜게 되면 모든 것이 이제 아주 밝게 보여지게 되죠. 그런데 이 형광등보다 더 밝은 빛, 햇빛이 만약에 이 예배당 공간 안에 확 내리친다면, 여러분 그거 경고, 경험해 보셨습니까? 이렇게 청소하려고 문을 확 열었는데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고 그 안에 보이지 않던 먼지들이 어마어마하게 그냥 날아다니는 것을, 그죠? 이 더 밝은 빛, 빛이 그에게 비추어졌을 때 평소에 보이지 않았던 이 작은 먼지들도 보여지기 시작을 했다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가 그의 신앙의 연수가 더하여지면 더하여질수록 사역의 열매가 많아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칭송하며 따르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빛 앞에 가보니까 자신, 자신만큼 더러운 죄인은 없더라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을 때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주 앞에 옵니다 하면서 처음 믿을 때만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여러분 자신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의 그 비참함 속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의 비참함이라는 것이 뭡니까? 아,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지옥이 왜 지옥이겠습니까? 너무 뜨거워서요? 너무 고통스러워서요? 그거는 두 번째고요. 지옥이 지옥되는 이유는 하나님과의 영원한 단절 때문이죠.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안에서 기쁨과 참된 행복을 누리도록 그렇게 창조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바로 그 하나님과 단절됨으로, 그 단절되는 그 결과로 인해서 우리에게 비참함이 왔다는 거예요. 그 비참함은 뭐예요? 그 지옥의 고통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것이 바로 그 비참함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렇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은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자, 율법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말씀인데, 여러분 십계명, 오늘날 우리가 율법을 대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십계명이죠.
자, 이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은 어떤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십계명. 자, 십계명을 둘로 크게 나눈다면 어떻게 나눌 수 있겠죠? 예수님께 어떤 율법사가 와서 질문했죠. 예수님, 율법 중에 제일 큰 계명이 뭡니까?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둘째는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처럼 그렇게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의 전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의 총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을 그냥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내 마음과 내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얘기하셨을까요? 예, 얼마든지 사람은 마음을 다하지 않고도 뜻을 다하지 않고도 그리고 목숨을 다하지 않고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마음으로 내 뜻을 다해서 정말 목숨을 다해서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예배 행위는 종교 행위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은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그리고 내 목숨을 다해서 헌금을 하거나 봉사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냥 세상 사람들이 하는 예, 그런 종교 행위에 불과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모든 예배와 그리고 헌금도 그리고 모든 봉사에 열심히 참여하시는 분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 그 상황은 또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과연 우리의 마음과 뜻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지금 율법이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큰 계명이 뭐라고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표현을 가장 잘 고백한 사람이 저는 아담이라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창세기 이 장에 아담을 먼저 하나님 만드시고 그의 독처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갈비뼈를 떼서 하와를 만드셨다. 그리고 그 하와를 아담에게로 데려오시니, 자, 아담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예, 그는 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다. 얼마나 여러분 아담이 하와를 정말 사랑하고 사랑했으면 자기 살 중에 살이라고 여겼고 자기 뼈 중에 뼈라고 여겼겠습니까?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시되 여러분의 가족을 사랑하시되, 이웃은 여러 범주에 다 들어갑니다. 진짜 여러분의 집 옆에 사시는 분이 이웃일 수도 있고, 우리 같은 교회 공동체 안에 계신 분이 이웃이 될 수도 있고, 한 가족 안에 사는 가족들이 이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미워하지 않으니까 죄는 짓지 않는다. 여러분, 미워하지 않는 것이 여러분 죄를 안 짓는 겁니까? 미워하지 않는 것이 사랑하는 겁니까? 아니죠. 여러분, 사랑하지 않는 것은 곧 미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두 가지가 있을 뿐입니다. 가운데 중간지대는 없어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사랑하지 않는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두 가지의 계명을 우리가 놓고 볼 때, 여러분, 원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을 때는요, 이 하나님의 이 두 가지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기 이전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죠? 하나님을 마음으로 사랑했고 뜻을 다해 사랑했고 목숨을 다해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하와가 아담에게 왔을 때 살 중에 살이고 뼈다, 뼈 중에 뼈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을 정도로 사랑했다, 이웃을. 그러나 여러분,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그때부터 하나님과의 분리가 시작이 되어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비참한 생활이 시작이 되어졌다. 그래서 더 이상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이 두 가지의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낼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율법은요, 창세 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도 그 율법을 우리에게 명하셨고, 우리가 우리가 범죄했을 때도 그 율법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 난 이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율법은 지켜져야 됩니다. 창세 전에 만들었으니까, 우리의 완벽한 존재로 만들었으니까 그때는 완전히 지킬 수 있겠지. 그러나 사람이 범죄했으니까 조금 그 기준점을 낮춰줄까 하면서 하나님이 그 기준점을 낮춰주시지 않았다는 거죠. 여전히 그 하나님의 율법을 통한 우리에게 행하기를 원하시는 그 요구는 계속 우리에게 마치 옥죄이듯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지킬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느냐 하는 것이죠. 범죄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우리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만히 놔두면 우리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정말 힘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까? 안 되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됩니까? 그저 내 목 챙기기에 바쁘고 내 것을 위해서 사는 인생, 이기적인 인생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율법이 당신은 당신은 완전히 죄로 인해 망가진 존재이고 작동 불가한 존재이고 어느 것도 행할 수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미 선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라면 우리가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우리가 철저하게 망가졌고 그래서 그 비참함 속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를 대신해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신 분이 계시다. 그래서 갈라디아에서는 그 예전 번역에는 몽학 선생이라고 그러죠. 그 율법이, 이 율법이 결국 우리를 누구를 바라보도록 하냐면 그리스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처절하게 망가지고 비참한 모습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와 율법의 요구를 완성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운 존재가 되어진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룰 수 없었던 율법의 요구, 뭡니까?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 율법의 모든 것들을 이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하게 이룰 수 있도록 그런 능력을 우리가 받게 되었다. 누구 때문에요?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이 어떤 분들은 너무 우리의 힘으로 살려고 해요. 여러분, 말씀 지키는 게 왜 그렇게 어렵습니까? 왜 이렇게 부담스럽습니까? 헌신하라고 하면, 말씀을 순종하십시오 하면 여러분 왜 이렇게 부담스러워 하십니까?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이 이미 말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다. 이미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단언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 힘으로 뭔가를 이루려고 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부터 우리는 절망과 좌절이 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이 복이 되어져서 야, 내 힘으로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처절하게 더 절망하고 절망하면서 자, 그 앞에서 다시 뭘 바라보도록요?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해야 된다. 그리스도가 이미 이루어 놓으신 그 놀라운 일들을 자, 내가 그의 은혜를 힘입어서 이루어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될 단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가 내 자신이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 비참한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가 깨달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여러분이 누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 자신이 정말 죄 때문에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가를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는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더욱더 그리스도를 붙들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는 존재다. 그리스도 그분께만 더 딸싹 붙게 되는 그 은혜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인해서 어떤 은혜를 얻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 그 풍성함이 얼마나 큰가. 우리는 이제 그것을 비로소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율법의 이 요구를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하게 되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서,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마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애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예수를 갓 믿는 초신자만이 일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아까 그랬죠. 사도 바울이 그의 일평생 가서 내가 주님 앞에 가기 직전까지 그가 고백했던 것은 나는 죄인 중의 괴수입니다. 그 일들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거룩한 빛 아래 가게 되니까 나의 그동안에 이제까지 보이지 않았던 육십 평생 칠십 평생 보이지 않았던 그 흉악한 죄악들이 보여지게 되고 깨닫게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서 내가 진정한 죄인이라는 고백이 나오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고 그리스도의 거룩한 은혜와 능력을 힘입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랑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서 자동으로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고 능력이 되는 것이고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 힘으로 뭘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내가 그분 앞에 단독으로 서서 그래서 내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의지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풍성한 삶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